안녕하십니까, 지팡이튜브 정희서입니다. 제가 이제 이 장기요양기관 재무회계를 한 지가 십 년이 넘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제 저 만나시는 분들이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하세요. 장기요양기관 비전 있어? <laughs> 이런 질문들. 예. 대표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근자에는 또 제가 이제 뭐 약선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장기요양기관의 어떤 그 영업 방법에 대한 것도 한번 시험해보고 하니까 더 이런 질문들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몇몇 그 지인분을 저번에 만났는데 그분들이 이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분들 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인데, 아, 장기요양기관 그거 비전 있어? 비전 있으면 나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예. 대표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실제 장기요양기관을 운영하고 계시는 대표님들은 과연 이 비전을 있다고 생각하세요? 없다고 생각하세요? 예, 제가 저도 한번 그거를 조사해보고 싶어요. 한 삼만 개 되는 이 장기요양기관 대표님들한테 설문을 돌려서 어, 장기요양기관이 앞으로 비전이 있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습니다. 어쨌든 이 비전이라는 거는 내다보이는 미래의 예, 상황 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사전에는. 즉 희망이죠. 희망. 앞으로 할만해. 뭐 쉬운 말로 장기요양기관 그거 할만할까? 예. 희망 있어? 이 얘기죠. 예. 근데 그거를 이제 이 희망이란 말을 좀 풀어볼 필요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이 희망을 장기, 이 비전을 장기요양기관에 국한시켜 보고, 그럼 이 장기요양기관은 이 희망을 풀어서 쉬운 말로 돈 벌 수 있을까? 이 얘기입니다. 돈 벌 수 있냐? 장기요양기관에서 돈 벌 수 있어? 이게 이제 희망이 있고 비전이 있는 거야. 예. 돈 벌 수 없으면 예, 희망이 없고 비전도 없는 거죠. 당연하게. 예. 그러니까 결국은 돈 벌 수 있어? 이 질문이죠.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있다? 없다. 예. 대표님들 생각이 중요하죠. 제, 물론 제가 제삼자니까 더 잘 볼 수도 있어요. 이거는 참 애매해요. 돈을 벌 수 있을까? 잘해야 돼요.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처음 이천팔 년 시작될 때의 장기요양기간과 이천이십사 년 현재의 장기요양기간을 놓고 비교를 해보면 이천팔 년이 훨씬 어때요? 돈 벌기가 쉬웠다. 이천이십사 년은 훨씬 더 어렵다. 또 나아가서 이천이십사 년과 만약에 이천이십팔 년, 뭐 아직은 모릅니다. 예, 아, 미래니까. 예, 를 그려본다면 머릿속에서, 즉 비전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현재보다 이천이십팔 년이 아, 돈 벌기가 더 어려울 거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제가 추세를 보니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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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그 세월이 흐를수록, 예, 연세, 해가 지나갈수록 어때요? 돈 벌기는 좀 어려워지더라라는 겁니다. 예. 왜 그런지에 대해서 대표님들도 아마 뭐 오래 하신 분들은, 저랑 뭐 벌써 십 년 넘게 하신 분들 많으니까 그런 대표님들은 다들 어때요? 이거에 공감을 좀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점점 돈 벌기 어렵구나. 또 하나는 장기요양기관이 과연 직업으로서는, 즉 그 내가 이걸 업으로 삼기에는 즉 젊었다고 지금 뭐 대표님들 아니 나 이거 하다 이제 그만두고 다른 일은 못하지 이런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고 좀 젊은 사람들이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요새. 그런 분들이 직업으로서 선택하기에는 장기요양기관이 어떨까요? 네. 괜찮을까요? 네. 비전이 있어요? 또 없다. 근데 저는 이거는 돈하고는 약간 좀 반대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갈수록 처음보다 갈수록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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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업으로서는 어, 매력적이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 돈을 제외한다면, 돈을 제외한다면 직업으로서는 뭐 이렇게 괜찮지 않을까. 저도 이제 공무원 생활 한 십 년 했지만 경찰 공무원들도 그렇고 그렇지만 뭐 소방 공무원이나 다들 어때요? 박봉이시거든요. 예, 박봉으로 이제 근무하는데 그분들이 돈만 보고 그 직업을 하지는 않아요. 돈 외에 다른 어떤 뭔가 보람이나 어떤 어떤 자기 자아가 실현되는 걸 느끼거든요. 예. 저는 뭐 그거 물론 십 년 동안 그거 못 느껴서 나왔지만, 공무원 생활 그만두고 나왔지만, 어쨌든 지금 계시는 분들, 평생을 그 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그 직업으로서의 매력을 느끼세요. 그러니까 장기요양기관도 돈을 제외한다면 저는 직업으로서는 점점 점점점 괜찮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젊은 분들 중에 요새 계속 늘어나고 있고. 자, 직업으로 그러면 장기요양기관은 어떤 건가? 자식에게 과연 권할 만하냐는 거죠. 제 자식에게. 아, 이게 이제 가장 핵심일 텐데, 어, 직업이라는 게 자아 실현도 돼야 되고, 나름 이제 돈도 벌어야 되고, 이 두 가지가 다 이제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먹고 살 수 없으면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에 다 충족이 돼서 갈 수 있느냐라는 문제인데, 제가 십오 년간 좀 지켜봤어요. 장기, 어쨌든 장기요양 역사가 십오 년밖에 안 되니까 십여 년간 지켜보면 느끼는 거. 첫째는요, 이제 요약을 하면 그럽니다. 요약을 해보면 첫째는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장기요양기관 일이라는 게. 겉에서 보는 거하고 막상 안에 이렇게 탁 들어가서 장기요양기관을 내가 느끼는 거하고는 너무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무슨 뭐 다른 일들 마찬가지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공무원 일이하고 쉬우냐 하면 쉽지 않거든요. 그리고 또 뭐 대기업 들어간다고 대기업도 쉬워요? 그렇지 않고. 또 무슨 뭐 장사, 뭐 커피숍을 한, 운영해 보면 커피숍도 어려울 테고, 과일 가게도 어렵고, 식당도 어렵고, 다 어렵죠. 근데 처음 겉으로 보이는 거하고 이 장기요양기관이 안에 이렇게 툭 들어가서 본 거 봐보면 하는 일이 정말 힘들다라는 거예요. 예. 저는 이제 장기요양기관 일들을 좀 많이 지켜봤으니까, 제가 직접 해본 건 없지만 많이 지켜보니까 어, 정말 힘들다 저거. 어, 내가 하기에는 어, 나 저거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많이, 이게 힘든 거 강도로만 얘기하는 겁니다.
예. 이 진짜 정말 힘들다. 그러니까 마음을 오부지게 먹고 해야 되는 게 장기요양기관이다. 그냥 쉽게 어때요? 돈벌이 삼아서 할 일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로는 어때요? 생각만큼 돈이 많이 벌리는 게 아니에요. 아, 이게 야, 생각해보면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예, 이게 굉장히 돈이 되는데, 야, 이거 뭐 한, 한 명이, 어르신 한 명 케어하면 얼마, 열 명 케어하면 얼마, 백 명 케어하면 얼마. 야, 이거 내가 잘만 해드리면 어르신들 나 좋아하니까 어르신들하고 이렇게 뭐 놀듯이 하다 보면 뭐 돈도 정부가 어때요? 따박따박 알아주잖아요. 뭐 외상도 없고, 이번에 그 뭐 온라인 쇼핑몰 터진 그런 것처럼 뭐 한 달 뒤에 받는 것도 아니고 따박따박 다음 달에 내가 청구하면 십오 일 만에 따박따박 나오니까, 야, 이거 괜찮지 않아? 어, 이거, 이거 정말 돈 되지 않을까? 근데 막상 해보면, 그러니까 저는 재무회계를 하니까 이것만큼 좀 잘 알아요. 이것도 손익분기점이 있고 이것도 경영을 해야 돼요. 그걸 못하면 돈이 그렇게 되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생각만큼 돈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돈이 안 벌려 이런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것도 마음을 좀 내가 어, 사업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접근하고 어, 이렇게 해야 될 필요, 운영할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세 번째는 경쟁이 요새 너무 심해졌어요. <laughs> 왜, 왜, 왜 편의점도 많아지고 커피숍도 많아지고 뭐 주변에 많아진다고 하잖아요. 와, 이 장기요양 기관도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렇게 어때요? 녹록하지가 않아요. 모르는 게 아니라 의외로 어때요? 이게 직업으로서, 즉 돈으로서의 장기요양 기관은 사람들이 잘 찾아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여기저기 내다보니까 어, 경쟁이 만만치가 않아요. 예. 그래서 이 장기요양 기관 업계가 단합하지 못하는 건가? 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이 경쟁 때문에. 예. 그러니까 자고 나면 우후죽순 생기는 게 어쨌든 장기요양 기관인 건 사실입니다. 너무 많아요. 그리고 소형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예, 섣불리 예를 들어서 이거를 그 직업으로서 하기에는 어, 좀 생각이 필요하지 않나. 그렇다고 비전이 없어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예. 자, 비전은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만들어가는 거예요. 원래 있는 비전을 내가 가져오는 게 아니라 만드는 거예요. 내가. 내가. 장기요양 기관도 그러니까 어때요? 내가 장기요양 기관을 한다. 그러면 어때요? 원래 어 장기요양 기관이 비전이 있어. 내가 그러니까 누가 내도 장기요양 기관 잘 돼. 이런 건 요새 별로 없어요. 장기요양 기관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업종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그 비전을 내가 만들어 가야 돼요.
예, 내 희망, 내 꿈을 내가 만들어가듯이 장기요양기관을 내가 운영하려고 마음먹었다면 그것도 내가 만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만드는 것 중에 내 동료들, 나와 유사한 업을 하고 있는, 장기요양기관 업을 하고 있는 분들과 힘을 협력하는 것이 저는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만드는 걸 그러면 첫 번째는 바꿔야 합니다. 바꿔야 합니다. 기존의 거는 너무 어때요? 낡았어요. 이건 사실이거든요. 팩트만 놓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바꿔야 해요. 예. 그래서 돈이 좀 될 수 있도록, 무엇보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뭘 하더라도 일단 돈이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돈이 되도록 장기요양기관을 바꿔야 돼요. 음, 제도가 부족하면 제도를 보완하고, 법이 잘못됐으면 법을 좀 뜯어고치도록 압력을 넣고, 왜? 돈이 되도록 해야 되니까. 안 그러면 다 떠나면 어르신들을 누가 관리해? 예, 돈이 안 되면 다 떠나요. 지금처럼 이렇게 삭막하게 어때요? 현지조사 뭐 맨날 나오고 뭐, 뭐 제도 이상해가지고 막 뭐 했다 하면 다 잘못이고 이래버리면 어때요? 돈 안 돼요. 이거 하기 위해 더 힘들어진다 그러면 어차피 돈 안 벌리면 다 떠나요, 사람들은요. 또 어때요? 나름 보람도 있어야 돼요. 아, 나 장기요양기관이라는 어르신들을 케어를 한다는, 즉 시니어 사업의 선두주자가 된다는 이런 어떤 보람을 좀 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 거고, 무엇보다도 할만해야 돼요. 할만해야 돼요. 예, 두 가지가 충족이 되면 할만한 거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바꿔, 바꿔야 되는 거예요. 누가? 내가. 남이 바꿔주지는 않더라고요. 즉 비전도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예. 장기요양기관의 미래는 누가 뭐래도 어때요? 장기요양기관 대표님들이 만드는 거예요. 그 누구도 안 만들어줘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도 어때요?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에 대한 권익을 대변해서 그런 어떤 단체도 만들고 하잖아요. 요양보호사의 미래는 요양보호사가 꾸며주는 거고, 사회복지사의 미래는 사회복지사가 꾸며가는 거고, 대한민국의 미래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꾸려가듯이 장기요양기관의 미래는 장기요양기관 대표님들이 만들어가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